안녕하세요. 하도사TV의 하도사입니다. 오늘은 역마의 두 번째 시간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마의 두 번째 시간은 해의 역마에 대해서 한번 <clears throat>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해의 역마는 이제 음이거든요. 근데 이제 명리학적 체형이 바뀌어서 양으로 해석이 되는데, 이제 계해, 을해, 정해, 기해, 신해 이렇게 해의 역마가 있어요. 근데 이제 길과 흉을 따졌을 때는 보편적으로 이제 해의 역마는 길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수라는 글자의 역마인데, 이 해수라는 의미를 좀 살펴봐야겠지요. 이 해수라는 것은 오상중 지혜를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똑하다, 슬기롭다, 지혜롭다, 선천적으로 타고난 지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동물로 봤을 때는 돼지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돼지가 그렇게 멍청하지 않아요. 굉장히 똑똑한 겁니다. 동물 자체가. 자신이 죽을 때도 알기 때문에 막 끙끙 막 울고 막 그렇지, 진짜 똑똑한 동물이에요. 삶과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똑똑하다 이 말이에요. 자신의 자식을 키울 때도 뭔가 좀 먹이를 막 줄 때도요, 막 밑에를 이렇게 막 돼지가 네 발로 이렇게 걷잖아요. 뛰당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부러 이렇게 밑으로, 땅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 다니란 말이죠. 뛰당기고. 그래서 되게 똑똑한 동물이에요, 아무튼. 그리고 <clears throat> 이 해수라는 글자는 따뜻한 물입니다. 차가운 물이 아니라 이제 신유술, 술월이 되면은 이제 가을의 끝이잖아요. 그래서 겨울로 넘어가는 그런 계절이 되는데, 이 해수라는 글자의 지장간을 살펴보시면은 갑목이 있고 무토, 갑목, 그 다음에 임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지장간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해수는 차가운 물이 아니라 따뜻한 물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겨울로 가기 전에 따뜻한 물, 생명체가 얼어 죽지 않게 견딜 수 있는 그런 물, 이런 쪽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해라는 친구는 <clears throat> 오행이 수잖아요. 수는 생명을 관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신장, 방광 이런 쪽을 관장하고 있기 때문에 인체에서 필요한 물을 공급받는다, 이런 생각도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해수라는 글자는 물이죠. 물. 물이기 때문에 뭐랄까 바다 요런 쪽으로 좀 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해를 이제 시간적으로 본다면은 밤 요런 쪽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소리 혹은 영적 뭐 이런 뜻도 같이 내포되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좀 소리에 좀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해수라는 역마가 있다면은 <clears throat> 자신이 타고난 어떠한 것으로 인해서 소리에 능통한 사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을해는요, 일단은 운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재수가 좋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을해라는 것 자체가, 을목은 이제 오행이 목이잖아요. 근데 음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복잡한 그런 친구거든요. 근데 을목 자체는 구불구불하게 뭔가 좀 갑목은 딱딱한 것에서 뭔가 좀 새로 나오는 새싹 이런 존재라면은, 을목은 이제 뭐랄까 구불구불한 그 뭐 쇠가 있든 뭐가 있든 구불구불하게 좀 심사숙고하게 힘들게 힘들게 나온다, 뭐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을해라는 것이 이렇게 역마로 나타났다. 끈질긴 생명력, 물 위에 동동 떠다니는 어떠한 생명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겠죠. 그래서 을해는 재수가 좋고 자신만의 어떤 물에 동동 뜨는 그런 꽃잎처럼 혹은 물 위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생명체처럼 끈질긴 생명력이 있다. 그래서 자신의 살 길을 만들면서 운이 좀 따라주는 그런 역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운 책에서는 전쟁이 나도 살아남는 역마 이렇게 좀 써 있어요. 그래서 저도 좀 요 표현이 좀 재밌어서, 남들이 막 엄청나게 막 바쁘고 뭐 이렇게 삶이 분주하고 막 이렇게 돼도 이 을해는 전쟁이 나도 살아남는 것처럼 되게 뭐랄까 운이 좋아요. 그냥 운이 좋아. 그래서 전쟁이 나도 살아남는 역마. 그래서 이 을해는 대체적으로 운이 잘 따라준다. 이유는 이 해수라는 글자가 정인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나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정인이라는 것은 뭐 엄마, 고향 뭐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정인에 해당되는 해수를 타고 있는 을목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물에 둥둥 떠다니는 그런 꽃잎처럼 혹은 생명체처럼 운이 좋다. 생명력이 끈질기다. 자, 정해는요, 인간마라고 하는데요. 이 인간마라는 뜻은 나라의 법과 제도를 수호하는 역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인, 경찰, 공무원 등의 이렇게 좀 일을 하신다면은 괜찮겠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정해라는 것에서 해수라는 것은 정관에 해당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관이라는 것은 안정적인 직장, 큰 직장이 되겠지만은 공기업, 대기업 이런 쪽도 좀 될 수가 있거든요. 내가 내 입장에서 봤을 때, 내 주관에서 봤을 때 안정적인 직장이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천간에 정화라는 게 하나 있잖아요. 그럼 정화가 촛불 같은 그런 존재인데 남을 비춰줄 수 있고 착하고 이런 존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촛불 같은 존재로서 착하고 남을 비춰주면서 사람 자체가 생각적으로 예의가 있고 어둠을 밝혀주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해를 본다면 나라의 법과 제도를 수호하면서 사람들을 잘 이끌어줄 수 있고 어둠 속에 뭔가 좀 밝혀주는 역할로서 등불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남들을 비춰주고 삶의 어두운 삶에서 뭔가 좀 세상을 밝혀주는 그러한 힘을 가졌다. 이렇게 돼서 인간마, 이게 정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해의 역마 같은 경우에는 완성된 상품을 운송하고 판매하는 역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업이나 뭔가 좀 말재주, 상품을 판매하는 데에 장사꾼 기질이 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해수라는 것이 지지에 깔려 있는데 이 만약에 신금이 일간에 해당되었을 경우 이 해수라는 것은 십신적으로 봤을 때 상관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언어적 표현 이런 것에 능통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물상으로 봤을 때도 상품, 완성된 가공품이 반짝반짝 빛나게 되려면 일단은 물로 깨끗하게 씻겨줘야 돼요. 그래야지 더 빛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끗하게 신금을 씻을 수 있는 그러한 물, 이렇게 되기 때문에 뭔가 좀 능통하다, 이렇게 반짝반짝하다, 이런 표현이 나타나요. 그래서 신금이 일간일 경우에는, 즉 여기에서 신해 역마로 봤을 때는 신금은 보석에 해당되고 완성된 상품에 해당이 되는 그러한 <clears throat> 것이 되기 때문에 때로는 날카롭고 응축된 기운이다. 그러면 식신상관에 해당하는데 해수가 상관에 해당이 되고 보석은 완성된 가공품에 해당이 되니 어떻겠습니까? 배를 타고 어디론가 상품을 판매하든지 내가 언어적 표현으로 하여금 상품을 더욱더 반짝하게 해서 그 상품을 판매하는 그런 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완성된 상품을 운송하는 상업 쪽으로 발달이 되어 있다. 무역 쪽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신해 역마는 상품과 관련된 역마, 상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계해의 역마는요, 오행이 다 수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일단은 타고난 끼가 재능이 많아요. 그러면 이 <clears throat> 계수라는 것은 비, 뭐 땀, 액체, 고체, 기체, 변신의 마법사, 어떻게 뭐 하늘이 통제하지는 못함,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수의 오행으로 봤을 때 엔터테인먼트적인 예술성의 욕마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해라는 것은 소리를 쓰는 직업, 해외에 연주를 하러 다니는 그러한 소리에 능통한 사람들, 혹은 인기 생명의학 쪽에 기반해서 예술가적인 기질을 뽐낼 수 있는 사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계해 중에 해수는 이 십신으로 봤을 때 겁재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어딘가에 구속받는 걸 싫어하면서 내가 내 갈 길 가겠다, 나는 변신의 마술사, 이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구속받는 걸 싫어하고 수의 오행이 특징이 타고난 재능이면서 수는 물 흐르듯이 흘러갑니다. 밑에서 아래로 흘러가요. 그렇기 때문에 액체, 고체, 기체, 다양함, 이런 뜻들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수라는 것은 비, 혹은 인체를 비유를 했을 때 땀, 소변, 뭐 식구 근무로도 이제 좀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슬, 안개, 측량, 측량하는 것, 지혜, 뭐 이런 쪽으로 다 봐요. 그러면서 구속받지 않으며 목이라는 생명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존재, 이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계해를 놓고 봤을 때는 뭔가 좀 자신이 타고난 재능으로 인해서 예술성의 역마가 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역마는 이렇게 해수의 역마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내일은 사와 인을 한꺼번에 해서 역마는 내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